안녕하세요. 오늘도 이상형 월드컵을 하려고 합니다. 잠시만요. 지금 공사 중이어가지고 저희 집이. 네. 공사 중이어가지고 그랬는데요. 자, 오늘도 이상형 월드컵을 하기로 했습니다. 자, 그러면은 모두들 모두들 이상형 월드컵 하러 고! 자, 이번에는 방울이 이상형 월드컵 하려고 하는데요. 자, 집순이와 구허리. 음, 저는 허리 하겠습니다. 샤넬이 로라. 아, 저는 로라. 자, 자, 모두들 아시겠죠? 저는 방울이 어머님. 저는 삼이니까 고를 게 많아가지고 이, 이돌이 할게요. 자, 또라. 자, 모두들 아시겠죠? 얘는 투, 투, 투수, 얘는 부작용. 부작용으로 하겠습니다. 자, 이번에는 네, 니니 하겠습니다. 니니가 너무 귀여워요. 자, 고조 할아버지 황덕철. 고조 할아버지. 저는 웃긴 것만 하진 않습니다. 자, 경상, 경상도반 영어 선생님 조낙서. 조낙서. 자, 지금 삼십이 강이죠. 아직도. 노비 진행국. 지, 노비 하겠습니다. 이번에는 또미역 김래순. 또미역. 네. 펭구 그림 샐러드 읽음. 자, 펭구 하겠습니다. 까비콩이 구찌 사장. 구찌?
물미역쌤. 뭐 같은 인물이니까. 자, 지금이 삼십이 강이죠 또. 김춘래 할머니. 또미역 니니. 또미역. 십육 강. 허리. 구찌. 허리. 자, 할머니. 로라 또라. 같은 인물이니까 또라로 하겠습니다. 까비콩이 방이돌. 콩이. 아, 까비콩이. 자, 방울이 어머니, 고조 할아버지. 방울이 어머니. 부자경 팽구. 부자경. 조낙서 노비. 조낙서. 팔 강 할머니. 김춘래 할머니. 조낙서 부자경. 부자경. 까비콩이. 귀여, 귀여운 걸 더 좋아하는 가연이. 또미역 허리. 또미역. 김춘래 할머니. 김춘래 할머니. 고쳐 고쳐. 김춘래 할머니. 까비콩이. 어, 결승전이죠, 결승전. 어, 잠깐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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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만. 아니, 아니, 누구, 누구 골라야 되는 거예요? 까비콩이 고르겠습니다. 우승은 까비콩이입니다. 다음에 더 재밌는 이상형 월드컵으로 오겠습니다. 그럼 안녕!